반갑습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시장을 보고 종목을 선택하라. 여러분들 시장 읽을 줄 모르잖아요. 그죠? 어, 시장 읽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누가 시장이겠습니까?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 부산 개미대장 이태양이 시장 올릴 때 참고 많이 하시면 그게 바로 여러분들 그 수중에 돈이 많이 들어오고 지킬 수 있는 시장이 됩니다. 여하튼 제가 시장이 되고 여러분들을 이끌어 나가니까 잘 참고하십시오. 그 시장 이끌어 나가기 이전에 지금 그 다우가 야간이에요. 야간. 얘들은 그 지금 야간 선물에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밀리고 있어요. 밀리고 있거든요. 요거 잘 참고하시면 될 것이고, 어, 내가 왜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이냐면 며칠 전에 내가 십 원짜리 욕도 하고 막 그랬죠. 그죠? 그 왜 전재산을 집어넣었느냐 안 넣었느냐. 시장이 누구지요? 대한민국 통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이 맞죠? 왜? 금요일날 매수 세력이 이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올 수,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제가 말씀드리는 오전에 장 시작하자마자 폭발적인 매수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소액은 자산의, 자산의 오 퍼센트 정도는 이 주식을, 이 주식 홀딩해도 됩니다. 홀딩. 이 전체적인 주식을 말하는 겁니다. 이 종목들 자산의 오 퍼센트. 어, 조건, 첫 번째 조건 일 번. 일 번 거래소에서, 거래소에서 거래 정지를 안 지킨다. 어? 상폐가 안 된다. 이 번 상폐가 안 된다. 상폐가 안 되는 조건이다. 이러면 이 주식 다시 적어도 지금 하락했던 부분의 절반까지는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그 대성홀딩스 얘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여기까지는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만 원까지. 팔만 원까지. 쪼다가 아니면, 세력이 쪼다가 아니면 주가는 리바운드 시키고 다시 빼거든요. 이 이전에, 그래서 자산의, 자산의 오 퍼센트만 거래를 하라는 내용이 이거예요. 자, 자산의 오 퍼센트만. 왜? 위험 부담, 이렇게 위험한 주식을 위험 부담 있게 거래를 하면 안 됩니다. 이 모든 종목 다 동일하게 똑같은 종, 똑같은 내용으로 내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들 똑같은 내용대로. 이유가 어찌됐든 얘들이 그 얘들이 작전을 해서 이렇게 주가를 땡겨서 작전 실패든 뭐든 간에 저, 잘 모르겠고 그런 거 나는 난 잘 모르겠고 이렇게 주가를 빼면은 제가 알 수 있는 부분은 이 언저리까지는 주가는 반등이 됩니다. 왜? 거래소에서, 거래소에서 정지 및 상폐를 시키지 않는 한은 이 언저리에 rebounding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자산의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는 홀딩해도 됩니다. 더 위험 부담을 조금 더 가지고 가실 분들은 십 퍼센트 정도는, 십 퍼센트 정도는 그 자산의 십 퍼센트 정도는 홀딩해도 됩니다. 단지 그 자리가 언제냐? 그 내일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이 자리가 지금 이거를 통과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이 고점 여기까지 어, 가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담아도 됩니다. 이 언저리에서는요 십 퍼센트 담아도 됩니다. 이 통과를 할 때는 현금화 시키는 게 좋고, 어, 이 자리 육만 오천 원 언저리, 이 차트가 다들 비슷하기 때문에 이 언저리까지 갈, 가는 자리는 대다수 현금화 하십시오. 어, 뭐 정고점 간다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고 그건 아무도 모르는 부분이고, 절반 또는 그 삼분의 일 자리까지는 기술적으로 반등하고 나서 주가를 상폐를 시키든 거래 정지를 시키든 그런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 주식시장에서 나올 것입니다. 그걸 잘 참고하십시오. 시장이 누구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이다. 이태양이 어떻게 한다? 알려주면 따라서 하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이제 글로벌로 넘어가겠습니다. 사고는 어디에 쓴다 그랬습니까? 사고는 항상 꼭지에서 칩니다. 꼭지에서. 사고는 항상 꼭, 꼭지에서 칩니다. 삼성전자 볼게요. 사고는 어, 어디에 친다? 사고는 항상 꼭지에서 칩니다. 꼭지에서. 하이닉스 어떻게, 어떻게 된다? 사고는 어떻게 된다고요? 사고 나는 거는 항상 꼭지에서 사고를 칩니다. 그러면 또 주의해야 될 종목들이 있죠. 지금도 뭐 그 이 종목을 굉장히 많이들 유심히 보시는데, 어, 이차전지 이런 종목들을 많이 보시는데 사고 칠 자리가 지금 꼭지입니다. 이게 월봉상으로, 월봉상으로 꼭지입니다. 꼭지는 꼭지에서 사고 친다. 음, 이걸 굉장히 이 종목들을 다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됩니다. 지켜보셔야 되니까 잘 참고하시고, 그 다음 우리 업종지수 시황을 넘-, 넘어가겠습니다. 업종지수 일 차적으로 엘리어트 파동이, 엘리어트 파동 잠시 서-, 설명을 드릴게요. 상승파동, 상승파, 조정파, 에이, 조정파 여기라 보고, 여기라 보고 일, 삼, 오 상승이고 파란 게 이, 사 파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엘리어트 파동이 어떻게 되느냐면, 어떻게 되냐면 저 삼 파가, 삼 파 꼭지가 일 파 꼭지를 삼 파가 조정 나올 때 일 파 조정파를 통과를 안 하면 다시 오 파 상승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 레벨 다운을 시키면, 어, 여기까지 막 부딪히고 올라가면 주가는 다시 엘리어트 파동 오 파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받아들이면 되는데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일단은 지금 그 소파에서 일 파 꼭지, 삼 파 꼭지인데 이 파 조정파예요. 이 파 조정파인데, 이 파 조정파인데 삼 파가 삼 파 조정 나올 때 이 파를 일 파 꼭지를 터치를 했어요. 터치를. 터치를 했지만 우리 시장이, 우리 시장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우리 시장이 대장이 아닙니다. 대장이. 우리 그 글로벌 시장에서 미국 시장이 대장이기 때문에 대장을 잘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이 엘리어트 파동도 같이 어, 연결해서 보시면 가장 적절하다고 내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 미국 시장이 일단 이 꼭지에서 지금 헤드앤숄더 이 자리에서 굉장히 안 좋은 이슈들이 지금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정이 나올 것이라고 저는 틀림없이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전체적으로 이 시장이 이 자리를 무너뜨리고 갈 것이다. 무엇보다도 이 자리에 갭이 있습니다. 갭이. 이거를 바로 막고 막고 아직까지는 이 주가가 이렇게 빠진다 그러면 조정의 자리라 보시면 됩니다. 조정의 자리라 보시면 되는데, 지수가 조정 자리라 그러면 종목들은 지금 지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뜰 때, 이런 식으로 지, 지수가 이렇게 뜰 때 주가들이 상승했던 종목들이 있죠. 상승했던 종목들 최대한 최대한 현금화 하세요. 현금화. 최대한 현금화. 그리고 지난주에 그 청주에서 오시고 제주도에 오시고 어 대구에서 오신 분들, 어 그 각각의 분들 뭐 그다지 제가 잘나지도 못했는데 주식 조금 여러분들보다 잘한다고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더불어 힘이 조금 더 나는 바가 있으니까 뭐 정성껏 저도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배우고자 하고 묻고자 하는 내용이 있으면 가볍게 오시면 그 힘을 다해서 진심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말을 전달을 매번 시켜드립니다. 그래 여하튼 뭐 서로 그 힘을 내고, 어 주식시장에서 잘 모르면 제가 던지는 내용 뭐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참고해서 들을 만한 이야기가 있으면 제가 참고해서 전달을 내가 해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새로운 또 오월이 되고 새로운 한 주가 되는데 그 파이팅들 하고, 지금은 지수가 어 조정의 국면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된다, 해야 된다라고 내가 말씀드렸습니다. 끝으로, 끝으로 지수가 조정을 받더라도 갈 종목들은 갑니다. 갈 종목들은 가는데 그 종목이 뭐냐? 지금 내가 십팔 일 날 내가 그 종목을 내가 올려드렸어. 십팔 일 날 어디 갔노? 엔씨소프트 십팔 일 날 올려드렸는데 이 종목은 그나마 어 조정 이날, 이날 올려드렸거든요. 이날, 이날 올려드렸는데 거의 뭐 제자리까지 왔습니다. 제자리까지 왔으니까 지금부터 그, 그 신규는, 신규는 자산의 삼십 퍼센트 담아도 되지만 주가가 빠지더라도 계속 홀딩하면 됩니다. 이거 바닥에서 살라 그러면요, 어, 절대 못 삽니다. 절대 못 사고 무릎이라 생각하고 자, 사시면 적절한 가격대에 사십오만 원 선에서는 언제든지 팔 수 있는 자리가 옵니다. 그래서 그 엔씨소프트는 여러분들의 희망의 주식이라 생각하시고 단기적으로 희망의 주식이라 생각하고 용돈 번다 생각하면서 담아도 나쁘지 않다. 그 화요일부터 장이 시작되는데 성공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지기 위해서는 무조건 배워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이었습니다.